네, 함께 보실 말씀 로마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네, 시작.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로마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오늘 본문을 토대로 선민 이스라엘이 받은 세 가지 축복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선민 이스라엘이 받은 세 가지 축복. 우리가 지난 시간에 참된 유대인의 의미 그랬죠. 참된 유대인이 누구냐? 참된 유대인이 무엇이냐? 그것은 첫 번째로 내적으로 참된 신앙을 소유한 자다. 겉으로 그냥 뭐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럴 것이 아니고 내적으로 참된 신앙을 소유한 자가 참된 유대인이다. 그리고 두 번째, 마음과 영의 깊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유대인이다. 참된 유대인이다. 그 다음 세 번째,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가 참된 유대인이다. 그렇습니다. 겉으로 유대인이다, 무슨 뭐 할례 받았다, 별로 큰 의미가 없다, 이런 말씀이에요. 자, 그렇다면 예, 율법적으로 어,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따라서 살지 않으면 어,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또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어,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에, 율법을 지켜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에 따라서 살아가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에, 하나님께 주도권을 갖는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렇다면 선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뭐 이런 얘기예요. 아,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선민 이스라엘. 이것은 또한 에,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지칭하기도 한다. 에, 하나님께 부름받고 어, 하나님 말씀에 매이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우리, 우리의 또 큰 축복을 의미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선민 이스라엘이 받은 세 가지 축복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유대인의 나음의 축복입니다. 낫다는 거예요. 뭐가 나와도 낫다는 거예요. 낫다는 거예요. 유대, 유대인의 나음의 축복. 자, 우리 일 절 처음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아멘.
자, 유대인의 나음의 축복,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다. 이 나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비교급입니다. 비교급. 낫다. 그러니까 보다 더 이런 뜻이죠. 보다 더 비교급으로. 그 다음에 또 이게 아주 풍성한, 매우 높은, 뛰어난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헬라 언어에서 페리소스, 그래서 이제 보다 뛰어난, 훌륭한, 그리고 어, 매우 높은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어, 무엇인가 덧붙여졌다는 거예요. 똑같은데, 똑같이 나눠주는데 여기를 하나 더 주는 거예요. 이렇게 더. 더 나은 거예요. 뭘 하나 딱 더 주는 겁니다. 이 차적으로는 유리하다, 유리하고, 유리하고 우세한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유리하고 우세한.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보다 구원받기가 유리한 상황이었다. 구원받고 축복받기 유리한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다. 이것이 유대인의 나음의 축복 중에 첫 번째다. 택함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딱 하면은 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부르십니다. 그죠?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믿음의 조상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시는 것을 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고 하나님의 그 축복이 야곱을 통해서 내려가죠. 그리고는 야곱을 통해서 열두 아들, 열두 지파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그들에게 허락하셨다. 어, 성경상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어, 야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 가지 하나님의 사랑 표현이 나타나요. 자, 이사야서 사십일 장, 사십일 장 팔 절 구 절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갖다가 나의 벗이라고 표현하죠. 벗. 벗이 친구잖아요, 친구. 그죠? 그 둘도 없는 친구, 가까이 늘 항상 함께하는 친구. 나의 벗 이스라엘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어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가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야곱을 통해 야곱에게 나의 벗 이스라엘아, 뭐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래서 쭉 보, 어, 표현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 역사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 예, 선민이었다. 선택받은 백성이었고요. 그렇게 해서 구원에 유리한 위치 그리고 축복에 유리한 위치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이다. 자, 선민 이스라엘이 받은 세 가지 축복의 첫 번째는 자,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한테 해당되는 얘기예요. 우리들 하나님께 우리를 부르셨단 말이죠. 자, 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선민 이스라엘이 받은 세 가지 축복. 두 번째로 할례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할례 축복. 자, 뒤에 가서 또 한꺼번에 읽겠습니다. 할례의 축복을 받았다. 언약의 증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유익이라고 하는 말이 유용하다, 유리하다 그런 뜻이다 그랬죠. 예. 자, 할례, 거룩한 백성의 증표. 어, 이것은 유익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유익하다. 예, 하나님께서 어, 두 번 결혼하십니다. 두 번. 야곱이 두 번 결혼해요. 첫 번째 부인이 레아, 두 번째 부인이 라헬. 이 이제 우리가 그 이 레아에 대해서 야, 라헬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어, 이게 상징적인 것입니다. 에, 레아는 구약을 의미하고 그리고 라헬은 신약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 결혼하셔요. 두 번. 에, 이렇게 이제 그래서 첫 번째 결혼 때에는 할례, 두 번째 결혼 때는 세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신부로 하나님의 아내로 이스라엘을 맞이합니다. 그 참 상징적인 모습들이 쭉 나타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방인들보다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의 자손을 특별히 사랑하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 사무엘의 어머니가 한나, 그죠? 남편이 엘가나, 그죠? 이 엘가나가 사, 그 한나가 어, 아이를 못 낳아요. 아이를 못 낳아요. 그러니까 브닌나가 둘째 부인 브닌나가 자꾸 격동하고 이렇게 어렵게 하는데, 엘가나가 특별히 한나를 사랑했어요. 뭐가 없으니까 항상 두 배를 줘요. 이렇게 안쓰럽고 그러니까 뭘 하나 빵을 음식을 나눠줘도 두 배를 주고. 근데 두 배 줘봐야 마음이 헛헛한 거예요. 자식이 없으니까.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유도하시죠. 그리고 그냥 간절하게 하나님께 자식 좀 달라고, 그리고 이제 서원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유도하시죠. 예, 그렇게 해서 자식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나이다. 그리고 그 서원을 이행하고 그렇게 낳은 자식이 바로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로서 굵직한 인물들을 나게 하죠. 하나님께 이렇게 인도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다른 이방인들에 대해서 별로 그냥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세요. 예, 가나안 일곱 족속에 대해서 뭐 망하든지 말든지 뭐 이런 거예요. 가나안 일곱 족속. 그리고 아말렉, 블레셋, 뭐 애굽, 앗수르, 바벨론, 헬라, 로마, 이방 족속들이, 이방 족속들 하나님을 모르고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십니다. 그런데 그냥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그냥, 그냥 그렇게 그냥 하나님께 사랑하시고 그래, 그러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 절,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어, 결혼반지 끼워주시고 특별히 그냥 채색옷 입혀주시고 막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스라엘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선민 이스라엘이 받은 세 가지 축복. 첫 번째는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언약의 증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증표를 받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받은 세 가지 축복 중에서 가장 중요한 축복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고 하는 것의 맡음의 축복입니다. 맡음의 축복. 자, 우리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시작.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버렸어요. 이 맡았다라고 하는 것이 믿다, 신뢰하다 그런 뜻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백성들, 택하신 백성들이 하나님 믿고 따라가죠. 믿고 신뢰하다. 그런데 이것이 맡았다, 맡겼다라고 하는 것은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믿고 신뢰했다라는 뜻입니다. 이 엄청난 축복을 하나님 말씀을 맡기셨어요. 하나님 말씀을 맡기셨다. 그죠? 자, 십, 시편 백사십칠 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자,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어떤 민족, 어떤 이방 족속에게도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아브라함 자손, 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맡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을 믿고 신뢰했다는 거예요. 이런 축복이 또 어디 있냐는 것이에요. 이런 축복이. 여러분, 율법을 토라라고 합니다. 토라. 이것이 모세 오경입니다. 이 토라 앞에서 그냥 부들부들 떠는, 떠는 거예요. 토라, 토라, 토라. 예. 야, 이 토라. 여러분들, 이것이 이제, 어, 계명, 율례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요. 역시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시하셨어요. 당신을 드러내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만나 주셨어요. 이게 가장 큰 축복이다. 자, 우리가, 어, 수요예배 때 시편 오십칠 편 말씀을 나눴죠. 거기서 축복, 하나님의 축복의 방식이 무엇이냐?
첫 번째가 말씀을 보내시는 것이다. 그렇죠? 말씀을 보내셔요. 하나님 말씀을 보내시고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와요. 이게 가장 큰 축복이다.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을, 우리 마음을 지키시는 거예요. 말씀을 보내셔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예배 받으십니다. 예배자로 세우세요. 그 다음에 그냥 모든 축복을 다 줘버려요. 그냥 영적인 축복, 육적인 축복 있는 거 다 줘버려요. 그냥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온전히 예배드리는 자, 하나님께서 이 자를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 모든 축복이 이 사람들한테 다요. 축복의 통로가 돼버려요. 그냥 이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다 주셔요. 이 사람들을 통해서 주셔요. 요셉을 통해 가지고 보디발 집에 축복이 다 들어옵니다. 요셉을 통해서 감옥의 복을 받아버려요. 요셉을 통해서 애굽 전체가 복을 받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 축복의 통로로 어, 하나님께 쓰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있음을 통해서 주변이 다 복 받아버려요. 그냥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이런 축복이라는 것이죠. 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열방의 빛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열방의 빛, 그리고 제사장 나라, 그리고 그렇죠? 제사장 나라, 지도자 국가, 이런 거예요. 지도자 국가. 그거를 지금 미국이 에, 누리고 있죠. 미국이 누리고 있죠. 지도자 국가로서 전 세계를 딱 쥐고, 예? 전 세계 무슨 전쟁 나거나 무슨 뭐 테러가 일어나거나 지금 탈레반 무엇이 어떻고 뭐 이러죠? 미국이 딱 들어가요. 어? 그리고 야 이거 그건 하지 마. 참견해요. 네가 뭐요? 그러면은 무엇이 뭐요? 가만히 있어. 이래버려 그냥. 힘이 세니까. 예. 그러니까 지도자 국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하나님만 잘 섬기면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 자손이 자손이 복을 받아버려요 그냥. 어, 이렇게 축복의 통로가 돼버리고. 자, 선민 이스라엘, 선민 이스라엘 받은 예, 축복 세 가지가 바로 그것이었다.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약의 증표를 주셨어요. 증표를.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맡겨 말씀을. 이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하나님 백성들 여기에 또 해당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나아갈 때 엄청난 나음이 있어요. 뭔가 달라요. 뭔가 더 덧붙여 주신 거예요. 채색을 입혀주시고 그런 겁니다. 이게 간, 이 간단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놀라우신 축복이 예, 여러분들의 자손 대대로 연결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